패라고 함. 끝. <laughs> 왜지? 아,
반짝반짝.
이번에는 덱 소개 영상인데요. 얘가 날 도와, 얘가 날 좋아, 제일 좋아질 거예요. 아마도.
어,
Dice roll. Deck 소개 영상이라 해도 어차피 저한테 좋은 덱이 없어요.
나 카드 좀 찾아봐.
응응. 아니 나쁜 놈아, 날 도와야지. 날 도와줘. Help me for me. 젠장할, 내가 혼자서 해야 돼. 일부러 친구 불렀다 이마. 일단은 주로 제가 사용하는 덱은 영상상에서는 많이 쓰지만 지금 트레이드한 징윤바밖에 없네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니 아니 아니. 어... 뭘, 무슨 덱을 소개할까? 무슨 덱을 소개할까? 횡성수술하고 있어. 나 혼자 사니까. 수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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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댓글로 무슨 덱을 소개해주냐고 댓글에 달았어야지.
그러니까 말이야. 헝헝. 일단은 저 어쩔 수 없이 제 사원용물을 소개해드릴게요. 특별히. 하하하하.
그건 누가 만든 거야 도대체.
내가 만든 덱이다. 일단 사원육무 같은 경우는 제가 전혀, 제가 직접 레시피를 짜고 제가 만든 덱이거든요.
다 이- 거의 다 이백사십 원.
이래봬도 저희 다 이백사십 원이지만, 왜냐면 집,
옷이야 춥게 문 열어놨냐?
집에는, 집에 있는 쓸데없는 카드를 다 뭉쳐서 만들었지.
그렇지.
에?
야옹이 어디 없어?
모르는 게야.
카톡이 왔어.
몰라. <laughs>
난 게임해야지.
너무한 새끼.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원용 같은 경우에는 제 목적이 원래 육무 여섯 장을 다 집어넣는 거였어요.
스상호.
석연성대 찍고 있잖아 새끼야! 그래서 덱을 자세히 보신다면 여기 야리자가 있고, 여기에 어, 어딨지? 어딨지? 어, 어, 진짜 없어? 이 새끼야 그만해. 이 나, 나덕 같은 새끼. 여기 일 호 있고 나사시 있고, 그리고 야이치 있고 잔지 있고, 어, 카먼 있고 잔지 있습니다. 이렇게 덱에 총 여섯 장이 다 있어요. 전 뭐죠 이런데.
어, 여성무사인데 왜 이렇게 여성무사 많아요?
뭔 소리야? <laughs>
여성무사인데 여성, 무사가 일곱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 잔지 두 마리다. <laughs> 그래서 총 이렇게 여섯 개가 다 들어가 있는 덱입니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왜 일곱, 일곱 개였는데.
닥쳐. 잔지가, 부-, 단시, 잔지가 분신술 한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일단 패가 마-, 잘 망하잖아요. 그쵸? 이 새끼 일곱 개로 만들지 마, 이 새끼야. <laughs> 해가지고 넣은 게 진여성사 미지오랑 진여성사 시나이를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시나이랑, 어, 미지오 이렇게 집어넣었거든요. 이 덱의 주로 돌아가는 패턴은 일단 미지오가 소환한 다음에 시나이를 특수소환시켜 특수소환 특수소환 이렇게 하는 덱이거나, 아니면 얘네를 소환해가, 얘네를 소환해가면서 얘가 제가 왜 사원육무 덱이라고 하는 거면 여섯무사의 사원 효과가 여기 자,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섯무사의 이름 붙인 몬스터가 일반소환 특수소환 할 때마다 이 카드의 무사도 카운트하는 게 놓는다. 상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몬스터 공격력은 이 카드에 얹혀있는 어, 힘들어. 무사도 카운트 한 백씩 공격력이 내린다. 한마디로 여섯무사가 계속 소환을 합니다. 소환을 계속하면 상대 몬스터는 계속 공격이 내려가요. 아주 좋아요, 저한테는. 해서 이렇게 공격력을 이렇게 공격력이 내리면서 이렇게 칠흑의 명마나 어 어디 있어? 제발 좀 빨리 좀 나와 할 때마다 아 미리 풀 해놔야지. 질풍 흉살시 같은 걸 공격력을 올려서 사원, 어, 사원으로 공격력을 계속 내리고 저는 계속 공격력을 올려서 이렇게 하는 덱입니다. 약간 고전적인 방법인 덱이죠. 거기다 제가 진 이거 진 여섬사 시나이랑 미지오를 집어넣어가지고 약간 특수소환할 수 있는 조건을 맞춰줬고요. 해서 일단 들어가는 건 사 번도 꼭 들, 여기 사 번도 들어가져 있고 여기 대정군 씨엔도 들어가 있고요. 약간 좀 고전적이죠. 정말로 고전적이죠. 그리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카드 어, 시, 여기 진염사 씨엔도 있고요. 대신에 그게 없죠. 엑시즈 몬스터 씨엔. 아이고 젠장할.
나한테 있지?
그리고 이 덱에 또 돌아가는 조건 중 하나가 발촉이 태연마인입니다.
지금
발촉이 태연마인. 이 덱이 없, 이게 없으면 이 덱이 안 돌아가요. 왜지? 왜더라? 아 맞다 맞다 맞다. 왜냐면 얘네 두 장만 계속 소환하다 보니까 레벨 삼짜리가 많이 필요한데, 그렇다고 이 덱이 엑시즈 싱크로 전용 덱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태, 태연마인 덱이 되게 많이 필요하게 됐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소환한 다음에 특수소환 시키고 얘, 얘가 여러 장 있으니까 특수소환 특수소환 특수소환이니까 벌써 여기 한 세 장이 벌써 다 쌓여있어가지고 약간 철벽을 이룰 수 있으면서 사원의 카운터를 계속 쌓이며, 문제는 뭐 블랙홀 맞으면 좀 위험하긴 하지만 뭐 그런 덱입니다. <laughs> 어떡하지?
끝.
끝.
아니야, 아니야, 더해.
아 그렇구나. 그리고 한 가지 더 소개해야 된다면 여러분 아마 잘 모르는 카드일 거예요. 도리. 여섯무사의 도리. 왜 이런 카드를 집어넣냐 싶었다고 하면요, 이 카드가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거 효과에 다 읽기 귀찮으니까 알아서 찾아보시고, 도리가 발동되면 예를 들어 여섯무사의 몬스터가 있습니다. 여기 묘지에, 여기 묘지가 여기 야이치가 있어요. 야이치를 했는데 이렇게 도리를 발동합니다. 도리, 도리 효과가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야이치를 선, 묘지에 있는 야이치는 카몬이든 어쨌든 여섯무사 이름 몬스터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가 좋냐? 이게 뭐가 좋냐 싶으면 사원 효과가 계속 특수, 일반 소환 특수소환 할 때마다 카운트 일이 생겨요. 카운터가 계속 상, 생기다 보니까 아 발음 꼬여 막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어쨌든 그냥 카운터가 계속 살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이건 카운터용이에요.
아하, 그렇군.
그렇지.
그 다음에
그리고 여성무사의 방문 같은 거는 가, 좀 많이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묘지에서 한 장 여성무사 특수단 시킬 수 있고, 궁극의 배우스 지키는 진짜 이거는
이거 왜 넣은 거야?
어, 넣을 게 없어서.
아, 얘 두 마리면 소환할 수 있구나.
<laughs> 궁극의 배우스진 같은 경우는 집어넣는 이유가 막판 라이프, 라이프가 한, 한 번 맞으면 끝날 때쯤에 그냥 발동하려고 지금 그냥 재미삼아 될 거고요.
야, 이거 내 거잖아.
또 소개할 게 뭐가 있지? 문은 당연히 들어갔고, 왜 문을 집어넣는지 모르겠지만 문이 당연히 들어갔고, 그리고 노인과 그림자 무사도 이거 세트, 이거 세트도 있고,
야,
다만 이 덱은 진 육무 덱이 아니라 그냥 육무 덱이기 때문에 키잔이랑 카게키가 안 들어가 있고요.
돈이 없어.
<laughs>
원래 넣, 넣으면 더 좋겠지만.
좋겠지만 그래도 저는 일단 얘 여섯 장을 집어넣고 싶어가지고, 어디 왜 이렇게 다 이게 분산돼 있어 이것들. 너가 했지? 너가 했구나. 이렇게 분산돼 있어가지고 음.
아, 얘, 얘 두 마리 넣으면 좋겠다. 얘, 얘 소환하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저의 목적은 육무가 이렇게 육무를 여섯 장을 집어넣은 덱을 만들고 싶어서 사원 육무를 만든 거여가지고 그닥 키잔과 카게키 집어넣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속마음. 아, 집어넣고 싶어.
넣, 넣고 싶어.
키잔, 키잔. 그래서 이렇게 소개영상은 사원 소개영상, 사원 육무 소개영상의 행선수절로 이렇게 약간 소, 이게 소개가 끝났고요. 뭐하냐?
난 꼼꼼하지.
올. 꼼꼼한 새끼. 여기 사범이 있어. 난 사범, 나는 사범이다. 이 녀석들 내가 다 갈 수 있지.
짜.
<laughs>
끝. 게임은 끝났다. 여기, 여기 쫄병.
아, 쫄병? 쫄병 잠시만.
죽, 죽은 자의 선생님 왜 있어?
헤헤헤.
이건 유이가 쓰던 거라고.
여기에 씨엔의 하급무사 쫄병. 그리고 어, 여기에 그림자 무사.
원래 여기 키잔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왜 그림자 부사 왜 이렇게 높아?
음.
쫄병.
노인도 집어넣자. 아, 노인은, 노인은, 노인 공격, 노인 공격. 노인 공격.
노인은 여기야.
<laughs>
근데 여기까지 찍히냐?
오, 지킨다. 아, 빛 때문에 반사된다. 그리고 여기 얘네들 다 여기 사원에서 살지.
그냥 끝내.
<laughs> 몰라, 왜 하고 있는 거야 갑자기 우리.
이런 사원육무사며.
이로써 사원육무의 설명이 끝났습니다. 뭐 약간 행성수절한 것 같아가지고 서, 소개 <laughs> 약간 소개가 이상했지만 끝.
참. 가격이. 끝.
아, 한 가지 소개 안 한 거 있다. 상대가 약간 직류마면 이 덱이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왠지 알, 왠지 알려드릴까요? 일단 여성들 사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육무가 소환되면요 카운터 하나 써있는 건데 상대를 깎는다 써있어요. 다, 육무 이외의 카드 그 공격이 내린다는 말이 없어가지고 아주 좋소.
그냥
그래가지고 네, 그랬어요. 응? 하나 둘 셋 끝.
끝.
빨리 했어 이 새끼야. 끝.